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미국 워싱턴 어, 조야에서요, 이재명을 바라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이미 이제 보도도 되고 그랬는데요. 친중 하드코어다. 친중 하드코어다. 하드코어가 뭐겠습니까? 아, 완강하면서도 핵심적이다, 이런 인물이죠. 그야말로 완전 친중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 되는 걸 그냥 미국이 방치할까? 벌써 그런 생각은 옛날부터 저도 여러 번 방송했고요. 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대선은 진행 중에 있고 미국은 그냥 가만히 있는가? 큰 것 안 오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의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요걸 먼저 보고 들어갈까요? 주한미군사령관 어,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한국 그리고 일본, 중국 사이 떠 있는 항공모함이다. 불침항모라는 얘기죠. 불침항모. 에, 이 미국은 대아시아, 특히 이제 대중공 관련 전략 중에요, 불침항모 전략을 어, 뭐 여러 가지로 지금 구사하고 있죠. 필리핀, 뭐 오키나와, 뭐 괌, 뭐 대만, 그리고 이제 한국, 어, 일본도 그렇고요. 뭐 등, 등등 해서 이 전부 불침 항모들 아닙니까? 미국 칠함대가 뭐 와도 좋지만 칠함대가 오지 않아도 어, 이곳에 어마어마한 어떤 군사 전력이 있습니다. 자, 일단 헤드라인을 쭉 보, 보, 보시겠습니다. 육해 공군 해병대 예비역 장성단 김문수 후보 지지선언, 어, 미국 신문에 김문수 지지 광고 수사 의뢰 김 관련 없다. 대장 오십삼 명 포함 육해공 해병대 예비역 장성단 팔백여 명 김문수 후보 지지선언 뭐 등등 이런 뉴스가 쭉 나오고 있죠. 근데 실질적으로 더 중요한 뉴스는 이거죠. 미국 사령관, 한국은 중국 앞에 항모다. 주한미군 동북아에서도 역할을 해야 된다. 이거를요, 주한미군 사령관이 이 민감한 시기에 이걸 언급했습니다. 이 민감한 시기에 주한미군의 지속 주둔 필요성을 강조했고요. 어, 특히나 이제 미국은 새로운 어떤 군함을 지금 많이 건조하려고 하는데 미국 내에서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에, 이걸 할 수 있는 나라가 한국과 중국밖에 없다 그러죠, 지금은. 이걸 이제 중국에 맡길 수는 없잖아요. 어, 그야말로 이제 적대적인 관계인데요. 안보 이슈에 있어서는 음, 중국은 미국의 주적입니다. 자, 그런데 한화오션 미국 해군 수송함 정비 이제 거론했고요. 어, 한국의 생산 정비 역량 크게 도움될 것이다. 이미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를 하면서 언급을 한 적이 있죠. 한국이 크게 도와줄 일이 있다. 음? 바로 조선이다. 어? 미국은 지금 앞으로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어, 군함 건조 작업이 있습니다. 에, 거기에 이제 핵심적으로 어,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향후 우리 조선업에도 큰 어, 호황이 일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에, 제이비어 브랜슨 주한미군 사령관입니다. 지난달 구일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미국 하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서 발언하고 있다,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에, 이 관련 뉴스가 우리 메이저 미디어, 어, 큰 언론사들이 이제 보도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드디어 조선일보가 이제 보도했습니다. 한국은 중국 앞에 항모다. 주한미군 동북아에서도 역할을 해야 된다. 어, 브런슨 사령관 주, 지상군 계속 주둔 필요하다. 이런 어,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에, 굉장히 에, 고무적인 이야기다. 이런 생각이 들죠. 어, 이 이제 미국의 입장이 이번에 드러났다라고 보거든요. 에, 이것은 달리 말하면 미국 국방부가, 어, 미국, 어, 뭐 군 자체가 말이죠. 어, 군사 안보적 이유로, 어, 대한민국의 이번 대선에 간접적인 어떤 입장을 표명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에, 놀라운 뉴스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일제히 이제 우리 이제 조선일보 기사도 나왔습니다만 우리 언론이 이제 이걸 소개하고 있네요. 이번 대선에 이게 이제 미치는 영향, 어, 저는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는데요. 어, 관련된 뉴스가 지금 많이 나와 있는 만큼, 어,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자, 브런슨 사령관은 하와이에서 열린 미국 육군협회 태평양 지상군 심포지엄에서 광활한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군사작전을 어렵게 하는 거리의 횡포, 거리의 횡포라고 했습니다. Tyranny of Distance 이렇게 하네요. 어, 극복하는 데 있어서 한국에 주둔한 미군이 큰 역할을 한다 이렇게 말했고요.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하다. 한국이 베이징과 가장 가까운 동맹의 존재이자 일본과 중국 본토 사이에 떠있는 섬이나 고정된 항공모함 같다. 그리고 불침항모다 이런 말을 했고요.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은 북한, 러시아, 중국 지도부의 셈법을 바꾸고 비용을 부과하며 어느 충돌에서든 우리나라의 가장 고위급 지도, 지도자들에게 선택지를 제공한다. 이런 식으로 전략적 어, 효용성을, 전략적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한미군은 북한을 격퇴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는다. 에, 우리는 더 큰 인도 태평양 전략의 작은 부분으로서 역내 작전 활동과 투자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북한을 격퇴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는다. 우리는 더 큰, 더 큰이라고 할 때요. 여기서 말하는 더 큰의 대상은 러시아보다는 중국을 말합니다. 중국, 어, 중공을 말합니다.
자, 현지 주한미군 사령관이 주한미군의 역할 조정 등 전략적 유연성 필요성과 관련해 공개 표명한 것이고요. 특히나 이 대한민국이 지금 대선 국면 아닙니까? 이런 발언이 나왔다라는 데 있어서 굉장히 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발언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이 발언의 배경에는 어, 미국 국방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도 연결되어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아무튼요, 미국이 주한미군의 활동 범위를 한반도로 국한하지 않고 중국의 대만 침공 등 어, 동북아시아의 다양한 지정학적 위기에 투입하는 전략적 유연성을 추구할 것이라는 관측은 이미 트럼프 대통령 재선 성공 때부터 제기되어 왔었죠. 자, 이번에 말이죠, 미국이 예, 해군력 증강, 그리고 또 많은 어떤 그 군함을 이렇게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어, 대한민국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한화오션이 최근 미국 해군 함정 정비를 끝냈는데 새 것일 때보다 더 나아 보였다라면서 한국의 생산 제조시설과 유지, 보수 정비 역량이 미군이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활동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요, 북한이 러시아에 병력을 파견한 대가로 기술 지원을 받는 게 우려된다면서 북한은 우리가 그들이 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던 방식으로 그들의 무기 프로그램 일부를 발전시키고 있다. 이런 어, 고급 정보도 어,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북한이 자기들이 가진 핵무기를 현재 가진 항공수단에 탑재하는 방법을 배울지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 북한은 러시아와의 협력이 없었다면 <clears throat> 수년이 걸렸을 도약을 지금 하고 있다. 그래서 어쨌거나 우크라이나에 이제 파병한 그 대가로 북한이 상당히 군사적 어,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다. 진전을 이루고 있다. 이것을 어, 주한미 사령관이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요, 한미일 삼자 군사훈련에 대해서는 어, 한미일 협력은 관행적으로 해왔다. 어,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한다. 그것을 막는 장애물을 치워야 한다. 그래서요, 친중 세력들이 에, 도발할지도 모를 어떤 군사적 어, 어떤 브레이커, 어, 군사적 도발에 대해서 언제든지 어, 맞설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령관은요, 나는 우리가 한반도에 데려올 수 있는 모든 파트너가 와서 훈련하기를 원한다. 어, 그야말로 북한과 중국이 지금 뭐, 어, 뜨끔할 그런 발언까지 했네요. 자, 이거는요, 대선 국면에서 이재명에게 분명히 악재가 됩니다. 그리고 유, 어, 현재 이제 김문수 후보로 이 대표되는 어, 이제 이 진영에서 어, 애국 우파 자유보수 친미 한미 동맹파들이죠. 어, 이들의 입지를 더욱더 강화해주는 어, 그런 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에, 자, 한국이 중국 앞에 항모, 불침 항모라는 발언은요, 현실 제대로 설명한 발언이고 이것은 명백하게 이재명을 저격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은 누가 보더라도 친중 하드코어 아닙니까? 오산, 군산 공군기지는 중국 정치, 경제, 산업의 중심지인 북경, 상해, 천진에 가장 가까운 미국 어, 공, 어, 공군기지들이죠. 에, 한국은 방위 분담금을 미국에 줄 게 아니라 오히려 기지 사용료를 미국으로부터 받아야 한다, 이런 어떤 주장도 있습니다만 트럼프 행정부에서 그거를 뭐 용인할 가능성은 없겠죠. 에, 자, 그래서 말이죠. 미국은 절대로 오산, 군산 공군기지를 포기 못한다라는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만, 아무튼 대한민국의 지정학적 위치, 베이징과 가장 가깝다는 게 중요하겠죠. 자, 아무튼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일제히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저는 굉장한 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에, 자, 김문수 후보에게 지금 일이 풀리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한겨레도 이렇게 신문에 이제 기사가 나왔죠. 주한미군 사령관 한국, 일, 일본과 중국 사이 떠 있는 항공모함이다. 이런 기사가 나와 있고요. 자, 이런 것도 있고, 자, 얼마 전에는 말이죠. 미디어 워치가 제일 먼저 보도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재명의 불법 대북 송금 건이 있었죠. 이것을 고발한 게 이제 재미교포 제임스 신 목사 이분인데요. 이게 이재명의 이제 대북 이제 불법 송금 팔백만 달러 그겁니다. 이것 때문에 미국에서 이재명이 설사 이번에 당선된다 하더라도 어, 엄중한 조치를 취할 것이다, 이런 말이 많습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이 이게 전체적으로 드러나 있는 게 일부분만 지금 드러나 있죠. 어, 이런 것들이 전부 이재명을 옥죄는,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대한민국에 굉장히 암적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한미동맹에 큰 어떤 균열이 올 수도 있다. 미국과 중국 이 사이에서 등거리 외교를 어느 정도 하는 것은 인정이 되지만 아예 중국으로 달려가는 친중이 완전히 어떤 주된 흐름으로 간다 그러면 미국으로서도 절대로 용인할 수 없겠죠. 그래서 선제적 조치로서 미국이 이번에 주한미군 사령관을 통해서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 그리고 친중 세력들에게 경고한 것이 아닌가, 이런 어떤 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재미교포 어, 이제 이분 신목사라는 분 말이죠. 이분이 에, 제임스 신 목사 이분이 고발을 한 이 사건, 이거는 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겠죠. 분명히 이재명에게 또다시, 또다시 큰 압박이 될 것이다. 이재명은 이번에 당선 못 되면 뭐 그걸로 국내에서, 국내에서 그냥 어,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그냥 감옥으로 가는 것으로 정리될 것이고, 설사 당선된다 하더라도 그 후가 어, 결코 순탄치 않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번 대선을 앞두고 미국에서 어떠한 입장이다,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다, 이재명을 바라보는 시각 그리고 김문수 후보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다. 미국의 선택이 저 간접적이지만 알려졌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주한미군 사령관의 저 발언은요, 국방부라든가 트럼프 대통령을 염두에 둔 발언입니다. 그들과 한 궤를 어, 같이 할 수 있다. 한 궤로 묶인다. 이렇게 본다 그러면요, 이 이슈를 어, 김문수 후보 캠프에서는 적절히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큰 언론사에서 이제 보도를 했기 때문에 이제 모든 대부분의 언론사가 이걸 또 보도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이슈가 주는 어, 파괴력, 이재명은 친중 하드코어다라는 것을, 쎄쎄라는 것을 계속해서 언급을 해줘야 되겠죠. 본인 스스로는 쎄쎄라고 하는 게 뭐 어때요? 라고 지금도 떠들고 있어요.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미국이 정면으로 받아쳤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